오늘은 밭 정리를 하러 왔습니다. 한해 농사 짓고 그 비닐, 이런 비닐, 그 다음에 사이에 부직포 이런 것들을 걷어야 할 시기를 언제 할 거냐. 추수 끝나고 바로 하면 되는데 그거 못하고 이월이나 삼월에 하는 방법도 있고, 둘 다 해보면 가장 좋은 건 추수 끝나고 바로 하는 게 좋겠다. 그러면 밭도 좀 겨울 동안에 좀 쉬고 눈비도 잘 맞고 그러면 좋고, 이월, 삼월에 하면 아직 얼어가지고 벗기기도 힘들어요. 북쪽 특히 이렇게 만약에 여기가 북쪽, 여기가 남쪽이고 여기가 북쪽이면 북쪽은 얼어 있어서 걷기가 힘들 때가 가끔씩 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추수 끝나고 하는 게 좋고, 여러 가지 그 부속물 이런 것들도 싹 정리해서 치우는 게 좋습니다. 다만 게을러서 잘 안 할 뿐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 그래서 이런 거 부직포 같은 것도 잘 빼서 보관하고, 깔았던 부직포들도 잘 정리하고, 이렇게 사이에 맨 땅이 드러나도록 하는 게 좋은데, 아, 마음처럼 되질 않네요. 이렇게 부직포 덮었던 것들도 잘 정리하면 좋은데 일단 둘둘 말아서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무 심었던 곳인데 비닐을 다 걷어냈고요. 음, 비닐을 다 걷어냈고, 걷어내니까 뭐 맨 흙이 드러나서 좋네요.
그 걷어낸 비닐들은 이렇게 이런 데 담아서 비닐 집하장이 있어요. 동네마다. 동네마다는 아니고 그 여러 넓은 지역을 커버하는 비닐 집하장이 있는데 거기다 버리면 됩니다. 아직 많이 남았는데 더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 씨. 닭이 이렇게 조그매?
어, 그거 연계.
연계?
연계 백숙. 오오오오.
연계 백숙이야?
응.
어. 음. 음. 다리를 먹으려고 그랬더니 이거 음, 아이고. 일하고 와서 비닐을 벗기고 와서 백숙을 먹습니다. 백숙을. 우선 이거부터 먹어보자.
어, 소금간.
소금간?
음, 소금 안 가져왔지. 갖다 줄게.
음. 아. 음. 좋아.
괜찮아?
음.
응. 찰밥 했어, 찰밥.
음. 음. 좋아.
맛있게 드셔.
음.